20번, 23번 주황색이네.
오늘
일부러 딱 보잖아. 몸싸움을 늘려놔야지.
야, 세리타치 하지 마. 어? 얘들아. 얘들아. 세리타치 이상 하지 마. 어필하라고 그리고. 안 되면 힘들게 굴려. 안 되면 애들 뛰어다니게 굴리라고.
이런 거 컷인데. 공간 주지 말고 라인 좀 올려서 해. 보고 연결. 이건 왜 거꾸로 하냐.
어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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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준석이 미리 봐놓으면 한 번에 나갈 수 있잖아. 쉽게. 자, 플레이들을 좀 더 세밀하게 해라.
야, 목표 가지고 해라.
다른 걸로 방송할 때는 디자인이 좋아. 예민한 건 제 컴퓨터에 있는 건 엄청 좋아요.
아이, 뭐하니?
무조건 이메일로 보내도 이메일 그냥 이게
어? 아, 목표 의식이 하나도 없어.
그걸로 편집하는 거. 저 볼 빼고 해라.
야, 승현아, 볼 빼.
야, 동준이가 하면 되지 왜 형준이가 하니? 이거 사실 한번 놓고 다니.
패스. 오케이, 패스. 아, 가지고 가야 돼.
자, 빨리 안 내려서 승재.
아니요, 쓰리타치 이상 하지 말라 했잖아, 쓰리타치.
양원아, 양원 뺏겨도 그렇게 이런 컨트롤 해.
한번 나와, 그치?
좋아, 연결. 해! 야, 끝까지 해, 그냥!
빠르게, 빠르게. 경기 빠르게.
패스. 마무리! 때려! 아이, 때려!
야, 빠르게 주라니까, 빠르게. 에이, 승우야, 빠르게 주고 나가라니까. 아이, 승우야.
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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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퍼! 아이, 키퍼 어디 갔어?
빠르게 주고 나가라고. 어? 아, 주고 갖고 나가고 하면 되잖아, 자꾸. 아, 타치도 주지라며, 유승선이랑.
일로와. 야. 야, 일로와. Good! 돌아 뛰어갖고. 어?
돌아가!
연결해, 보고 연결해. 쉽게 줘, 쉽게. 그렇지! 마무리해! 아, 어디로 쳐? 어디로 오른발잡이가, 야!
강민구! 강민구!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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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민구야!
원아.
야, 옆에 서 있으라고 했지?
아니, 마무리 먼저 하든가.
어?
답 없는 데로 가냐.
야, 너랑 달리기 시합 하라고 했지? 어? 야, 어떻게 쓰라 했어? 어? 야, 수비를 야, 공격수를 앞에다 놓고 잡아나 옆에다 놓고 잡으면 당연히 지지. 얘는 뛰는데.
야, 형준아, 형준아, 높게 하지 말고, 힘 때리듯이 그냥 강하게. 이렇게 발등으로. 나가면은 너는 바로 뺄 거야. 집중해. 깊숙이, 아니, 깊숙이.
준비해. 그렇지. 아, 원이 뭐 때려! 이런 거를 하나 집어넣어야 되는데 저게 한 방이지. 야, 이거 우리 거잖아. 빨리 해. 이거 해야 돼. 여기서 해야 돼. 여기서 해야 돼. 드리블 해버려 그냥. 드리블 해버리라니까. 안 나오게 해라 수비가.
용서! 또! 내가 살려가! 넣어줘! 넣어줘! 오케이. 준비! 아이고,
전환 속도 봐. 전환 속도 봐. 김영준 중앙수비인데.
오케이, good! 마무리! 더! 아.
어우, 다치겠다. 쉽게 쉽게 달려. 이동. 넣어버려. 3자. Good. 또. 야, 원이 어디가, 원이 어디가, 원이 어디 갔어? 저 밖에 안 보는 거 봐봐. 저. 그렇지. 또 미리 봐.
또 살려가! 아니, 살려가!
야, 니네 줄이 왜 쳐져 있어, 태우랑. 여기 여유 여유 여유.
아이고.
오픈! 오픈! 타임 맞죠? 그렇지. 또 강하게 줘라. 받아 받아. 나타나서 받아.
연결해, 연결!
주면 안 돼. 이거 주면 안 돼.
연결해!
나와. 한 명 나와. 한 명 나와.
성훈아, 반대로 도망가!
자세 낮춰. 동준 자세 낮춰.
고성훈!
자세 낮춰.
연결해, 연결! 연결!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라고 자꾸.
이거 1대1 해. 발 밑에! 옆에 줘! 옆에 줘! 옆에, 옆에, 옆에! 성훈아! 고성훈!
야, 동준이 괜찮냐? 괜찮아?
고성훈! 내가 항상 옆에 주라고 했잖아!
동준. 동준아, 먼저 출발해야 돼. 늦었어. 네가 먼저 반응해. 그럼 안 가도 돼. 이준이 걸어오면 안 되는데. 이준이 걸어오면 안 되는데.
타임 빠르게, 타임 빠르게 하라고.
잘라 잘라. 나오면 스퍼트 해.
놓고 와, 반대로, 반대로.
강하게.
빠르게!
들어갔어? 들어갔어요?
해결해봐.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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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줘야 돼!
잡지마, 잡지마.
아! 형우야! 줘야 된다니까! 아, 옆에 혼자 있잖아!
야, 방금 단우야. 단우. 골 먹을 때 뭘 태호가 물론 잘못했는데 네 잘못도 있어. 압박 들어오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이지?
민구야, 바짝 해야지 못 들어가게.
해! 야, 괜찮아, 잘했어, 괜찮아. 야, 형준아, 못 들어오게 해, 못 들어오게 해. 이리 붙어야 돼. 떨어뜨려 놓으면 네가 어떻게 이겨 쟤를.
예, good! 빨리 받아, 빨리 발밑 대줘, 발밑 대줘!
오승재 빨리 나와. 오승재 네가 나와.
오버랩 나가든가 1대1 하든가. 오케이, good 패스. 아.
야, 윤민이랑 민혁이 오라고 해봐. 처리해!
연결, 연결, 빠르게!
저 속도로 중학생한테 저 속도로 좀.
주고 논수!
또 나와. 처리.
아.
이상한. 니네 거기 대시 하고 와.
야, 골고루 받아. 아, 반대 받아.
대시하고 오라고 해.
앞으로, 이제 앞으로 치고 가. 앞으로 치고 가. 앞으로 치고 가. 치고 가.
거기서 대시해 그냥.
움직임! 움직임!
야, 가지고 나가면서 해!
에이.
출! 판단이 좀 많이 늦었어. 아, 치고 나가면서 봐야 되는데.
반대 봐. 형사 나가야지.
처리해!
용민이가 준비도 안 하고 있네.
잘렸다. 아, 야, 준이.
용민이 준비도 안 하고.
야, 니네 대시하라니까 걸어가냐? 빠르게 안 뛰어?
아, 니네 용민 안 하지? 발! 아.
일로 와. 야, 승재랑 준석이 밑으로 내려가고 태호랑 형준이 나오라 그래. 일로 와. 태호, 형준이 일로 와. 니네 들어가. 니네 둘이 들어가서 미드필드 봐. 둘이 들어가 그냥.
성우야, 나가! 성우야! 나가면 받으면 되잖아!
야, 들어가. 뭐해? 빨리 안 들어가?
뭐 하나 꽁으로 먹었어. 아니 끊어야지. 나 이제 하고 있는데. 우패스! 야이 진짜.
은빈아, 좀 달라고 해. 네가 좀 말을 해라. 아깝지. 아이, 준비를 안 하니까 내가 달라고 해야 되는데. 아,
아이고. 준석이, 준석이 보여주는 게 없네 오늘. 스파이어? 좋아. 좋았어. 소윤민 좋아.
그냥 줘, 그냥 줘. 야, 전환을 빠르게 봐, 소영아.
그래 나가. 그래 그렇게 말을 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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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컷 좀 해줘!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줘, 줘, 줘! 줘야 돼! 아이.
도는데 5박 6일 걸려버린다 다. 쉽게 그냥 처리해. 어려우면 처리해. 빨리 야 내려서도 빨리.
발밑에 줘. 아니, 넓은 데로 가야지 왜 사이드로 나오니?
야 얘들아 뛰어야 돼. 힘들어도 뛰어야 돼. 민혁이랑 뭐 벌써 지쳤어.
성엽아, 넓은 데로 치고 가야지 왜 사이드로 또 나와? 뒤에 아무도 없는데.
같이 뛰어줘야 돼.
아니, 아, 너무.
욕심이 없으니까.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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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사이 good! 이랬어. 거기까지 거기까지. 오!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잘했잖아.
김재민 뭐하니? 재민아, 뭐하니?
반대 전화 시키라니까?
이런 패스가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데.
오케이. 아니, 해결할 거 해! 그래!
이런 패스가 절대 들어오면 안 되는데.
성훈아!
이민혁, 이 앞에 지금 그런 패스가 들어오는 게 안 되는데.
해결할 건 하고 얘가 만약에 없으면은 줘도 된다는 거야. 자꾸 논스톱으로 하니까 나오잖아. 공격적으로! 패스 주지 마!
선생님, 저 5학년들 준비시켜.
에이, 야, 오늘 빨리 줘. 그냥 반대 빨리 줘. 아니, 반대 빨리 줘.
못 주게, 못 주게 또 해. 부딪혀, 부딪혀 같이. 먼저 부딪혀. 야야야, 야.
야, 반대 빨리 줘, 그냥. 아, 그래, 애들이 뛸 거 아니야, 힘들게.
허리, 허리.
아니. 올라가! 논스톱으로 올라와라. 번호 달라고 안 해, 번호.
좋았어, 민혁이.
그렇지, 마무리까지 해봐, 오케이, 마무리. 아유. 성훈아, 이거, 이것도.
아니, 야, 중앙수비 바꾼 게 왜 이렇게 골을 많이 먹어? 김준성! 집중 안 해?
야, 목적 의식하시고 해. 어? 골 보고 들어가.
돌아 뛰어라.
전환 빠르게! 전환 빠르게! 전환! 오케이, 전환 빠르게! 야, 받아, 그거. 아, 빨리 줘! 아니, 빨리 줘! 치보지 말고! 안으로 쳐, 빨리. 안으로 쳐, 안으로 쳐. 치다가 찾아. 또 뭐야. 이거 사이즈 말고 접근하라니까 뭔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사이야.
사이드, 유수요.
48번이야. 48번이. 미안한데 정우진
바깥쪽으로 나와. 아우. 동건아! 유수. 승엽아, 올라오는데 몰랐어, 승엽아.
저렇게 열심히 안 뛰는데 뭐가 좋겠어. 저렇게 열심히 안 하는데 선수가 좋은 훈련 받고 있으면 나와가지고 우리를 안 위해서 불쌍해서 낙해도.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요한이 저 물 마시고 가서 저 점프해.